일단은 여기를 나눠봐야겠죠? 자, 얘를 일단 단원 제목이 소수인가?
네.
자, 소수로 해보자. 60을 16으로 나눠보세요. 자, 그럼 여기 16으로 나누면 몇이야?
3,
3하고 48이죠? 그럼 여기 10이니까 한 몇 정도?
한 7, 8?
7 정도? 7? 112 정도? 그럼 80이니까 한 5 정도?
네.
맞죠? 여기도 해보세요. 63을 15로 나누면은 4 정도 하고 3이니까 4.2.
4.2 정도?
그쵸?
정도.
그럼 여기에 뭐라고요?
했는데 모르겠어요.
일단 해볼게. 자, 봐봐.
대단한 친구네.
3.75 하고서 여기가 네모 나누기 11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배웠던 게 뭐냐면
저는 그걸 분수로 바꿨어요.
앞에서 배웠던 게 뭐냐면 이쪽에 네모만 남기기 위해서 봐봐. 여기서 네모만 남기기 위해서 얘를 없애는 방법에서 이쪽에 이렇게 되어 있는 거에다가 3을 곱하고 3을 곱하기로 했잖아. 뭔지 이해돼? 앞에 거 보면서 하면 되죠. 자, 그래서 결론은 이거죠. 얘를 없애려고 어떻게 해야 되냐고. 이쪽에 11을 곱하고 이쪽에 11 곱하고 이쪽에 11 곱하라는 거죠. 이해돼요? 지원아 돼?
네.
자, 이렇게 해서 3.75를 11로 나눠주면은 375, 375 하면서 얼마예요? 41.25?
네.
자, 여기도 11 곱해주면서 42, 42 하면은, 아, 잘못했다. 42, 42 하면은 46인데 46.2 정도 되네요. 그쵸?
네.
그럼 뭐 돼요? 42, 43, 44, 45, 40, 45, 46까지. 그래서 가장 작은 거랑 가장 큰 거 더하면 42랑 46을 더하면 되겠죠. 88. 됐어요? 이렇게 하시고요.
네.
자, 이거 한다.